요즘 시국도 시국이고 직업에 대한 고민이 이만저만이 아니다. 꿈을 찾기도 쉽지 않고 취업도 만만치 않다. 다른 친구들은 목표가 있지만 저조한 성적으로 미래가 그려지지 않는 열악한 나만 남아있었지만 나 자신은 그저 하루하루 술에 몸을 맡길 뿐. 그렇지만 포기하기엔 너무 이르다. 최고의 취업 기술사관인 거창도립대학교가 있다. 일단 이 학교는 다른 대학에 비해 등록금이 정말 저렴하다. 토익도 무료로 할 수 있고 여러 자격증을 무료로 습득할 수 있다. 그리고 여러 분야 전문가들의 강의를 들으면 마일리지를 쌓아 학교에서 용돈을 벌 수가 있는 혁신 지원 사업이 있다. 나 또한 시간이 될 때 꼭 듣고 있다. 나는 항공정비학과에서 재학 중인데 실습 현장이 정말 잘 돼 있다. 그리고 졸업하면 면장 취득, 과정 중 실습을 면제할 수 있다. 학교가 좋아도 나 자신이 불신으로 가득하다면 굉장히 괴로운 시간이 될 것이다. 하지만 전혀 걱정하지 마라. 훌륭하고 열정적이신 교수님들이 당신의 고민과 선택을 지지할 것이다. 이렇게만 한다면 언젠가 발전해 나가는 당신 볼 수 있을 것이다. 일단 부딪혀보는 거다. 실패했을 땐 후회하면 되기 때문이다.